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고 또 전하는 저나 듣는 여러분들이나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서 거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시대는 우리가 성경 전반적으로 살펴봐가지고 주님 오실 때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고 또한 우리가 주님 오시는 길을 어떻게 그 오시는 길에 앞서서 주의 오시는 길을 예비할 수 있는지 성경 말씀에 통해서 전반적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또 재림에 관해서 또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더욱더 믿음을 갖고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12절까지 제목을 다른 복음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가 도대체 다른 복음을 말하는 것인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쫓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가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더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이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오늘요 본문 내용에 보면은 뭐가 자꾸 이상한 단어들가 자꾸 나와. 이래요. 다른 복음을 쫓는다고 하고 또 7절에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너희를 유랑케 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한대. 이게 도대체 뭔 말이냐 이거예요. 이거를요 이해하시려면은 그냥 이 본문만 가지고 딱 봐버리면은 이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뭐가 도대체 다른 복음이냐는 거야. 이게 코란도 아니고 불경도 아니고 몰몬경도 아니고 뭐 철학도 아니고, 어? 이게 잘못 생각하면요 그럴 수가 있어요. 이 성경 위에 다른 걸로 미혹시킨지 알고 있다고. 근데 천만에 만만에 그런 뜻이 아니라 성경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 가지고. 이게. 그걸 제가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알아야 이게 지금 초림 때 벌어졌던 일이거든요. 재림 때 이 일이 우리한테 지금 벌어지고 있다고. 그래서 여기서 깨닫지 못하면은 재림 사건을 도저히 볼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영혼구원 우리가 받은 믿음 그대로 죽어서 낙원 들어갈 생각만 해버리면은 이 일이 보이지도 않아요. 그럴 것 같으면 오늘 이 본문 이 잡을 일도 없고 이렇게 말씀 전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과거 거를 통해서 앞으로 일어날 재림 때 좀 있으면 이제 주님 오십니다. 그때 벌어질 일들을 보려고 하는 겁니다. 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영혼구원의 믿음, 2000년 전에 유월절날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줘가지고 무슨 구원 줘? 영혼 구원을 줘가지고 죽음을 어디로 들어가요? 낙원으로 인도해 드리는 이 복음이 하나님이 정하신 유효기간이 있어. 시효가 있어. 이 시효가 차는 순간에 이 복음이 다른 복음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아멘.
오, 이게 지금 엄청난 사건이고, 왜냐하면 그래서 영혼구원 소식만 가지고 성경 보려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영혼구원 받는 하나만 예수 피만 퉁쳐가지고 봐버리면요, 조금 있으면은 우리 주님 오시게 되면은 내가 지금 강대상에서 다른 복음을 전할 수가 있고, 또 성도들은 그 말을 듣고 신앙생활 하다가 저주받는다고, 저주란 단어가 나오잖아. 다른 복음을 전하거나 받으면 저주받는다고. 저주받는 사건들이 벌어집니다. 그 저주받는 것이 바로 기름 준비 못한 미련한 다섯 처녀요. 좁은 문으로 못 들어간 행악하는 자들이요. 주여 주여는 했는데 반석에다 집을 못 져가지고 불법을 행하라고 내가로 떠나가라는 소리 듣는 자들이요. 또 주님 오실 때 갈라버릴 때, 양과 염소 갈라버릴 때 염소로 빠져가지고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영벌로 그냥 지옥벌로 들어가라고 하는 그 소리를 듣게 되는 자들입니다.
아멘.
이 사건을 통해서 재림 사건을 살펴보려고 하니까 오늘을 잘 들으시게 되면은 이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자, 일단은 본문은 읽었으니까 이 내용을 숙지들 하고 있는 줄로 믿겠습니다. 그러면은 도대체 이게 왜 여기서 이 말씀을 하느냐 이거예요. 먼저 배경을 봐야 돼, 배경을. 이 갈라디아 교회에 사도 바울이 지금 왔어. 그런데 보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자꾸만 율법으로 자꾸만 빠져버리네. 이게 빠꾸 하는 거야, 빠꾸. <laughs> 자꾸만. 빠꾸 알죠? 자꾸 침륜에 빠지려고 하는 거야. 뒤돌아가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일단요, 이 세 가지 의를 정확히 보고서 여기를 보면 이제 이해가 팍 가요. 자, 세 가지 의가 있습니다. 로마서 1장에 보면은 1장 17절 한번 가서 잠깐 가서 보고 오겠습니다. 로마서 1장. 로마서 1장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복음에는 뭐가 나와 있어요? 하나님 의가 나타나 있대. 근데 이 하나님 의가요, 하나가 아니란 말이요. 세 가지야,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파악하고서 오늘 말씀 들어야 돼. 이 세 가지 의를 파악하지 못하게 되면요, 재림 사건 절대로 절대로 제대로 준비할 수가 없어. 그래서 엉뚱한 소리들 해버려요. 어때요? 다 주님 오시면은 뭐 하려게? 휴가하려게? 들림받으려게? 다. 무천년 전천년 상관없어요. 다. 전천년 주의자들도 환란 전이나 환란 후나 중간 휴거설이나 전부 다 휴거들 하려고 한다고. 뭐를 몰라서? 하나님의 의를 몰라서 그래요. 요거를 이제 베이스를 깔아야 돼. 자, 구약의 의는 뭐라게? 의로 여기심이래 버려. 의로 여기심. 오실 메시아를 믿는 자들에게, 유대인들에게는 뭐라게? 의로 여기셨다 이래버려. 자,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주는 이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혼 구원받는 자들에게는 성경에서 뭐라고 그러냐? 의롭다 하심이래 버려. 아멘? 의롭다 하심. 의롭다 함. 이런단 말이야. 그 다음에 재림 때 있잖아요. 재림 때 주님 오셔가지고 육체에 구원받는 성도들한테 뭐라고 하냐? 의인, 여러분, 의인. 이게 세 가지 의가 복음에는 나타났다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말한 거는요, 율법이라고 하고, 율법, 구약시대라고 하고, 두 번째 말한 의는 신약시대라고 하고, 세 번째 의는 재림시대를 거쳐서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천년시대 성도들한테 하나님이 주시는 칭의란 말이에요. 이거를 정확히 보셔야 돼요. 그래서 머릿속에다가 이거를 입력시켜야 돼. 어떻게 입력시키느냐? 율법 그러면은 의로 여기심, 헬라어로 디카이오시네. 아멘. 그 다음에 신약시대는 의롭다 하심, 디카이오오. 신약시대 우리가 구원받은 자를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칭의를 그렇게 주는 거예요. 의롭다고 하는 거야. 의라는 게 뭐냐면 한문으로 옳을 이자야. 옳으리. 옳은 자라고 하나님께서 그냥 판단해버리는 거야. 그 다음에 재림 때 주님을 영접하게 될 때 살아서 주님 영접하는 자들한테 의인 이래버려. 의인. 그래서요, 마태복음 25장 가면은 양들한테 이래. 의인아 이래버려. 의인들아, 창세로부터 예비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아라. 의인이라고 그때서 나와. 그거를 디카이오스 그러는 거예요. 세 가지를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이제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율법은 다시 말하지만은 의로 여기심, 복음은 의로 하심. 일단 이 두 가지 관계성을 보고서 어디를 보느냐? 갈라디아서 2장 15절에서 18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15절에서 18절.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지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담을 받을 육체가 없느니라. 자, 요까지만 일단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뭐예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거. 그러니까 의롭게 되는 건 뭐예요? 디카이 오 오. 신약시대에 구원받는 걸 말해. 예수 피로 구원받는 걸 말해. 율법으로 행위로 하는 게 아니래. 쉽게 말하면 율법의 의는 뭐라겠어요? 의로 여기심. 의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요. 의로 여기심 갖고 주님을 영접할 수 없다는 거예요. 초림 때. 이게 그 소리를 거꾸로 말하는 거예요. 이게 율법 가지고는 누구를 못 만나는 거야? 예수님 못 만나는 거야. 근데 왜 니네들 교회 나오면서도 자꾸 율법을 지키려고 하느냐 이 소리요 지금. 그걸 안 지켜야 되는데 지켜도 문제라니까. 시효가 이미 끝났단 말이야. 이미 세례 요한 때로 인해서 하나님이 예수님 오셔가지고 마가복음 1장 15절에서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는 순간에 율법은 끝난 거예요. 근데 끝난 거 갖고 있으면은 그 불법이라니까. 저주받는 그게 저주요, 저주. <laughs> 그래서 이러는 거예요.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지 율법으로는 아니란 소리요. 이게 앞뒤 문맥 잘 보면 그 소리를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세요. 아까 뭐라겠어요? 율법 이미 시효가 끝난 거라겠지요. 끝난 거는 좀 있으면 뭐라고 하냐. 헐었다 이래버려. 헐었다. 예? 헐어버렸단 말이야. 패했단 말이야. 패한 걸 왜 다시 끄집어내가지고 세우려고 하느냐 이 소리가 지금부터 나와요. 자, 17절에서 18절입니다. 이거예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나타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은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니라.
이 소리요. 율법으로 주님 만나게 자꾸 하면은 죄인으로 빠진다로 나타난다는 거야. 아멘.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오실 필요가 있었어, 없었어? 없었다는 거를 뭐라고 하냐? 그럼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이 소리요. 이 앞뒤 문맥을 잘 보고 자꾸만 이게 뒤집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말했어야 되냐면 간단하게 말해야 돼. 이렇게. 율법으로는 구원이 없다. 율법이 이제 끝났다. 근데 니네들이 자꾸 교회 나오면서 율법 가운데 지나가려면 저주받아가지고 헐었던 걸 다시 세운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앞뒤 문맥이 약하게 복잡하게 해놨어. 아멘? 그래서 이거를 여러 번 읽어보시면은 제가 금방 말씀드렸죠. 맥락이 그거예요. 이미 헐었던 거를, 헐었던 게 뭐예요? 율법의 복음을 말하는 거야. 율법 복음이란 말이에요. 오실 메시아를 전파하는 게 뭐였어요? 복음이었어요. 그게 율법이란 말이에요. 그걸 원복음이라 그러는 거예요. 원시복음. 원복음이야. 그 다음에 3장 11절에서 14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서 14절 읽겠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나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기죠? 율법으로는 의롭게는 안 된대. 율법의 의는 뭐라겠어? 의로 여기심이라니까. 이게 의로 여기심은 됐는데 그걸 이미 헐었다는 거야. 이제 그게 시효가 만료됐기 때문에 율법으로는 의롭게 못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이야? 낙원 못 들어간다는 소리요. 똑같은 소리야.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라 이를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 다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께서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시려고 뭐 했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셨대. 근데 이거를 우리한테 말씀하시는 게 아니야. 우리가 율법 가운데 있었던 게 아니잖아. 2000년 전 유대인들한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 저주. 자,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했다는 뜻은요, 뭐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이 단어가 나오냐면은 구약시대 때는 나무에 달려 죽으면은 저주받은 걸로 보는 거예요. 아멘? 저주받은 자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 받았다는 거야? 저주받았다는 거야. 왜? 니네들 저주받은 걸 대신 지었다는 거야. 율법의 저주를. 이걸 지금 여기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까 맥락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는 거예요. 예수께서 율법의 모든 그거를 완성시켜주러 왔다 이가. 이미 다 율법은 끝났어. 복음이 시작됐어. 그럼 복음 안에 안 좋으면 되는데 왜 자꾸 율법으로 가면은 예수님께서 와가지고 너희를 위해서 너희의 저주를 대신 지어가지고 십자가에 달렸는데 헛것이 아니냐 지금 이렇게 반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안 된다는 거야. 아멘? 그 맥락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5장 가서 보겠습니다. 5장 1절에서 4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 종의 멍에는 뭐예요? 율법을 가리키는 거야. 율법을. 자유함이란 말이야. 예수님 믿는 순간에 자유인으로 이렇게 돼 있어. 여기는 종의 멍에를, 율법을 지키면은 종의 멍해진 걸로 돼 있고, 그 다음에 2절 보겠습니다. 보라, 나 바울은 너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가 할례를 받은 각 사람에게 다시 증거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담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무서운 소리예요 이게. 그러니까 왜 이미 다 종의 신분에서도 빠져나오게 하고 저주에서도 대신 너희들을 다 이렇게 구원해 놨는데 왜 자꾸 다시 뭘 받으려게? 할례 받고. <laughs> 그러니까 이 소리요. 자꾸 옛날 걸로 돌아가려고 한다는 거야. 그럴 것 같으면 이 소리야. 율법 전체 다 지켜라 이거야. 지킬 수 있냐 이거야. 못 지키니까 주님 오신 거거든요.
아멘.
못 지키니까 그걸 어떻게 지켜. 지킬 수 없는 거예요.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거다. 이렇게 문자적으로 나와. 그러면서 이러는 거예요. 이 4절이 엄청 중요한 장절이에요. 율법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이래. 율법 가지고 그러니까 주님 못 만나는 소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의롭다 함이 뭐야? 예수 믿어야, 예수 피를 믿어야 의롭다 하면 칭의를 받는다고. 안 되겠다. 의심하는 것 같아. 여기다 손 집어넣고 가봐요. 문자적으로 직접 보여드릴게요. 로마서 가봐. 로마서 5장 가봐. 5장이요. 9절 보겠습니다. 5장 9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여기 보니까 예수 피로 뭐 얻는다고 해요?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구원 받는다고 이렇게 문자적으로 나와 있잖아.
아멘. 아멘.
그러니까 다시 갑니다. 갈라디아서 5장 4절로 갑니다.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어야 하는 자는 예수한테 끊어지고 은혜 가운데 떨어진다는 건 뭐냐면 지옥 결국에 간다는 거, 저주받는다는 거예요. 율법의 의는 뭐예요? 의로 여기심. 피로 말하면은 짐승피야. 이게 여기서 말하는 건 이거예요. 짐승피로 예수를 못 만난다는 소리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소리야. 아멘?
아멘.
짐승피로 의롭다함을 못 한다는 거는 메시아를, 초림 메시아를 영접 못 한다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어떻게 될까? 우리는 지금 예수 믿는 거를 의롭다함을 받고 있어. 이 의롭다함을 가지고 의인 되려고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지. 재림 예수님 못 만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만약에 이 소리, 우리가 지금 의롭다함을 가지고 의인이 돼야 되는데 지금 상태에서 영원구원 받은 이 믿음 이대로 주님 만나려고 하는 순간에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한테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라는 거야. 그래서 저주란 단어 써요. 그래서 염소한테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런 거예요. 마태복음 25장 그 41절에서. 그래서 그래요 이게. 아멘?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성경 66권 중에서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없어, 없어. 이거 없어. 그러면요, 당부를 한다고. 마지막 당부가 뭐냐면은 5장 같은 데서 보면 이제 7절에서 12절까지 보는데요. 여기 보면은 지금 우리 상태와 너무나 똑같이 표현되어 있어요. 여기에. 갈라디아서 5장 7절에서 12절이요. 제가 읽으면서 조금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다름질을 잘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치 않게 하더냐? 그 권면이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너희를 부르신 자가 아니래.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 쪽에서 왔다는 소리야. 이게 그 소리요. 그 다음에 9절 보세요. 적은 누룩이 온 땅에 퍼지니라. 이 적은 누룩이 누굴까? 은혜에서 자꾸 떨어지게 하는 자들이야. 우리로 말하면 지금 이거요. 영원구원 받은 이 믿음 주님 만나라 하고 있잖아. 이게 지금 적은 누룩이 온 땅에 퍼져서 다 전파돼 있다는 거야. 이게 퍼져 있잖아. 우리 지금 현실이. 주님 만나자고 하잖아요 지금.
어떻게 휴거하자고들 하잖아. 못하게 돼 있다니까. 주님 오실 때 택하신 자들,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은 의롭다 하심이라고 않는다니까. 의인 그런다니까. 디카이오스를 쓴단 말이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구원 받은 이 믿음 그대로 주님 절대로 못 만나는 거야. 못 만나고 이 소식 전파하는 자들은 뭐 한다는 거야 지금? 누룩으로 보는 거야. 하나님께서. 누룩. 좋지 않은 누룩이야. 그렇다 해서 누룩은 양면성이 있습니다.
예.
좋은 쪽에도 누룩이 쓰고 안 좋은 쪽에서 누룩 써. 이게 왕창 퍼지는 거를 누룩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 누룩이요. 뭐냐면은 소다야, 소다. 이렇게 빵 만들 때 밀가루에다가 소다 넣으면 어떻게 확 부풀어 버려. 누룩이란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확 전파되는 걸 누룩으로 표현돼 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소식을 듣고 그렇게 믿고 있는 자들이 엄청 많다는 겁니다. 자, 10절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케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요동케 하는 자가 누구요? 에? 이 믿음 이대로 주님 만나라고 하는 다른 복음 전함게 하는 게 요동케 하는 자래. 이게 심판 받는데 심판 실제로 받아버려요. 이 심판 받을 앞으로의 종들이 누구냐면은 무익하고 게으른 종들, 악한 종이라고 해버려. 주님이 더디 오리라고 해가지고요, 전하지 않는 종들 보고 악한 종이라고 해버려. 또 본전만 내놔. 이자 안 내놓고 본전은 뭐고 이자는 뭐예요. <laughs> 자, 그 다음에 11절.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했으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핍박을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에 거치는 것이 그쳤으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이게 만약에 이 소리에 율법 가지고 주님 만날 수 있다면은 내가 왜 이런 소리 머리 아프게 하느냐 이거야. 지금 우리한테는 또 이거요. 우리한테 이게 중요해요. 우리한테. 우리가 영원구원 받은 이 믿음 그대로 주님 만날 수 있다면은 저도 왜 지금 이러고 있냐 이거야. 그런 지금 맥락이, 제가 사도 바울은 아니지만은 그런 맥락이라고 이게 이해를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복음은 뭐냐면은 시효가 이미 끝난 복음이 가지고 주님 만나려고 하는 거야. 간단히 말하면 시효가 끝난 가지고 주님 만나려고 하는 거야. 자, 2000년 전에는 초림하셨을 때 유대인들이 율법 가진 자들 했죠. 근데 율법은 언제 끝났어요? 세례 요한 때, 세례 요한이 헤롯 왕에게 잡혀가는 순간에 율법 시대는 끝났어. 그럼 시효가 끝난 걸 가지고 주님 영접하려고 해버리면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다른 복음인 거예요. 다른 복음. 그러면 이걸 또 우리한테 <laughs> 적용해야 돼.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가지고 영혼 구원받아가지고 낙원 가는 믿음을, 복음을 은혜 복음이라고 그래. 은혜 복음. 은혜 복음이 선한 거지. 우리를 지금 구원시켜주는 거예요. 은혜 복음 없이 어떻게 천국 가 지금 신약시대에. 근데 이 은혜 복음이 이방인의 때까지야. 누가복음 21장 24절, 로마서 11장 25절 보면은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그러니까 이방인 구원 숫자가 차는, 이방인의 때가 차는, 절기가 딱 차는 순간에 은혜 복음은 이제 뭐 돼요? 헐어버린단 말이에요. 죽어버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주님 올 때 이 복음, 이미 죽은 시효가, 아직은 시효가 안 끝났어요. 좀 있으면 끝나요. 이방인 때가 차는 순간에 언제 끝나면 표적이 있어. 오마르 성전짜리가 회복되는 순간. 헤로드 왕이 보수 공사했던 주님 오셨을 때 성전, 솔로몬 성전짜리 헤롯 성전이라고 하잖아. 그 자리가 오마르 성전인데 지금 회교사원으로 돼 있는데 그게 회복되는 순간에 은혜 복음은 끝장나게 돼 있어요. 이때 뭣도 모르고 그냥 끝난 것도 모르고 영혼구원 받은 이미 쉽게 말하면 의롭다 하심을 받은, 하나님께 칭의 받은 우리 구원받은 자들이 살아서 직접 예수님 영접하려고 할 때는 이게 뭔 복음이 된 거야? 갑자기 다른 복음이 돼가지고 저주를 받아가지고 은혜에서 예수 안에서 떨어진다는 거야. 끊어진다는 거야. 이 끊어진 자를 가리켜서 세 군데서 뭐라고 하냐. 마태복음 7장에서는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마태복음 25장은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누가복음 13장에서는 좁은 문으로 못 들어온 자들에게는 행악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는 게 바로 끊어지는 자들이에요. 다른 복음. 근데 이 다른 복음이 아이러니하게 뭐예요? 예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가 우리를 구원시켜 주셨던 이 은혜 복음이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까지는 살아있어. 조금 있으면 끝나게 돼 있어요. 헐게 돼 있다고. 예수님 오시는 목적이 첫 것을 폐하고 둘째 것을 세운다고, 그게 하나님 뜻을 행하러 왔다고 히브리서 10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꼭 아시고 여러분들은 때를 잘 알아야 돼요. 저주 가운데 빠지는 것이 아니라 미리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하나님의 복음의 소식을 꼭 듣고 기름 준비해서 다른 복음이 아니라 우리한테는 영원한 복음, 은혜 복음 위에 영원한 복음이 또 있습니다. 이 영원한 복음의 소식을 가지고 우리는 저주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 가운데 거해서 의인이라는 그 소리를 듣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